근데 이제 한국 내의 문제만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봐도 정말 꼴통짓 한 거죠. 세계가 윤석열을 보면서 조롱을 하고 있는 참 이런 게 있다니까요. 제가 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한국 정권 유지하는 건 미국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미국이 놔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이승만이었죠. 이승만 안 물러나려고 그 많은 사람들을 학살했지만 미국이 물러나라고 하니까 물러나잖아요. 미국이 놔버렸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초유의 기습 계엄에 미국 충격, 심각한 오팔, 부글부글. 입장 한번 바꿔 생각해 보시라고. 미국 입장에서. 상황 관리가 돼야 되는 정상적인 인간이어야 돼. 근데 갑자기 저게 이제 북한과의 문제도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이유도 없이
미국을 패싱하고.
계엄령을 선포를 해버리면, 미국을 패싱하고 선포를 해버리면 미국 입장에서는 저놈은 진짜 위험한 놈이네. 미국이 짜놓은 큰 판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는 바이든이나 트럼프나 똑같아요.
아니 평소에는 마치 누가 나를 때리면 우리 형이 와서 핵버튼이라도 눌러줄 것처럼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정작 사고 칠 때는 말없이 사고를 쳐버리니까 미국 입장에서도 아 이거 트럼프가 다시 들어오면은 이거 혼구녕 좀 내줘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미국이 충격받았다고 하니까 오늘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랑 블링컨 국무장관이 통화를 해서 비상계엄 후속안 설명하고 한미동맹에 흔들림 없는지 재확인했다라고 얘기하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계엄령 선포 저거 지금 여전히 불안하고 계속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저 사진이 주는 충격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뭐 K컬처, 뭐 K-팝 이런 걸로 굉장히 좋은 분위기로 문화적으로 상당히 떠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국회에 저렇게 중무장한 군인들이 들어와 있는 모습이 너무 상반적이라는 겁니다.
말도 안 되죠. 자, 그래서 뒤에 저거 한번 읽어봐요. 미국의 답변 못하고 우왕좌왕. 이게 뭐냐면은 미국한테 답변을 대충 하긴 했어요. 별 문제 아니다.
뭘 별 문제 아니라는 거는 다 도청에 들어서 다 알고 있다고.
아니 그게 아니고 계엄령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건데 형님들 저 뭐 우리들 입장에서 보면 이거 큰 문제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이런 식의 답변이 갔다는 거예요. 조태열 외교부 장관은.
사실 아무도 이 상황을 제대로 설명할 사람이 없었다. 조태열 외교부 장관은 계엄 전후 국무회의에 참석했으나 계획에 반대한 것으로 알려졌다. 김홍균 외교부 1차관은 독일, 스페인을 방문 중이었다. 강인선 2차관은 아랍에미리트 연합에서 열릴 예정이던 제6차 한 아랍에미리트 연합 원자력 협력 고위급 협의회에 참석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었다. 45년 만에 비상계엄에 가지는 의미가 무엇인지 파악하는 공무원은 거의 없었다.
예. 그러니까 뭐 하나도 준비된 게 없이 저지랄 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백악관에 심상치 않은 경고.
저거는 바이든이나 트럼프나 똑같다니까요.
그렇겠죠.
그럼요.
한국이 순수하게 어떤 세계적인 힘의 균형에서 자리자리를 지켜줘야 되는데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선진국에서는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계엄령 선포.
그러니까 혹시 사고 칠까봐 도청에서 열심히 듣고 있었는데 윤석열이 열심히 골프장 가가지고 계획해가지고 계엄 미국 모르게 한 거잖아요. 미국 입장에서 빡치죠.
그러니까 정치는 명분의 예술이라고 하니까요. 미국이든 조중동이든 어디든 윤석열 쉴드를 못 치는 이유가 누구나 다 보면 저 새끼 미쳤구나. 내가 윤석열을 찍은 사람이라도 미쳤구나. 이걸로 계엄령이라고? 이걸 한다고? 그 순간에 아 얘는 정상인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대통령 하는 게 더 위험하다 생각이 드는 거고. 어저께 그 JTBC 뉴스에 이런 게 나옵니다. 윤석열 연내 퇴진 배팅. 전 세계 웃음거리 된 계엄 선포.
이거 스포츠 로또 같은 거잖아요.
아, 배팅은 그런 거고, 어저께 그 CNN 뉴스가 한국에 있는 저 교수 하나 연결하거든요.
토토 같은 거. <laughs> 네.
저 오른쪽에 한국에 있는 미국인 교수예요.
네.
근데 이제 그때 토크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한 거야.
유명한 분이죠.
아메리칸 파이 불렀던 그 바이든 앞에서.
아.
영어로 아메리칸 파이 불렀죠. 맞아요. 그땐 괜찮아 보였어요.
그땐 정상처럼 보였어요. <laughs> 그러니 누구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죠. 정신이 나갔던 건지 그런 거 아닐까요?
창피함은 우리 몫.
와, 이거를 지금 공중파에서 그렇게 서로 미국 뉴스에서 대답을 나눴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어떻게 이룬 세계적 위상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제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역사상 가장 세계적 위상이 높았던 게 문재인 정부 때예요. 입장 바꿔 생각해봐. 세계 10위권 G8까지도 거론되던 나라입니다. 세계에서 대한민국 역사 반만년 역사에 국방력이 가장 앞섰던 그 시점이에요. 그래서 코로나 때 한국은 어떻게 그렇게 방역을 잘해가지고 세계 1위의 성장률을 기록했지 하고 G7이 문 대통령을 가리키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게 문재인 대통령만의 업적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건 말이 안 되지. 이찍들 입장에서도 보면 문재인이 갑자기 발전시켰다고 그러지는 않겠지만 그것은 보수나 진보할 것 없이 시스템을 지켜온 결과물이에요. 이거 어느 날 갑자기 5살 먹은 애가 저지레 하고 있는 거야. 초등학교도 입학 안 한 정도 수준 애가 막 식당에 가서 막 음식 막 난장판 만들고 막 화장지 뜯어서 버리고 막 오줌 싸버리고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왜 있잖아. 우리가 K-팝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한국의 위상이라는 게 세계적으로 있는데 갑자기 한국이란 나라가 <laughs> 이상한 나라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저 CNN 앵커나 이런 사람들이 보고 웃잖아. 이 새끼 미친 새끼였구나. 그때는 정상으로 봤는데 아메리칸 파이 가사도 기억했는데. <laughs>
근데 저 지금 우리 외신에서 봤었던 저 아저씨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예전에
무슨 교수지?
그 아빠가 이렇게 외신 연결하고 있는데 애가 이렇게 뒤에 와가지고 막 이렇게 했을 때 깜짝 놀라서 그게 보여줬던 그분이거든요.
아이가 뒤에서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라 일부러 저 분이 아직도 한국에 계시는지는 몰랐는데 연결해서 한국의 상황을 보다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외국에서 보여지는 한국의 이미지가 정말 정확하게 전달됐다.
네.
이래서 더 창피한 거예요.
자, 채팅창 상단에 텔레그램 주소 하나 있죠. 좀 들어오시라. 왜냐하면 우리가 방송을 계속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실시간으로 이제 정보를 올려드리는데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어요. 공지를 해드렸더니 10,000명 채웁시다. 10,000명.
저희가 거의 24시간 올리는데 속보를 보고 속보 굉장히 빨리빨리 보내기도 하고 지금처럼 집회가 있거나 할 때 어디로 모여주세요.
그렇죠.
몇 시까지 어딥니다. 라고 할 때 굉장히 빠르게 저희가 전달을 드릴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십니다.
예. 텔레그램 있으시면 저 주소 누르시면 바로 그 방 들어갈 수 있고요. 텔레그램 없으시면 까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24시간 방송할 수는 없지만 24시간 정보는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나중에 카톡은 맘대로 털릴 수 있지만 텔레그램은 좀 덜하기 때문에
아니 그리고 사용을 해보면 텔레그램이 훨씬
훨씬 편해요.
편해요.
나아요.
예.
카톡은 아무것도 아니야. 예. 자, 어디까지 읽어드렸더라?
거기까지.
참사리님 감사드립니다. 참사리님, 최지성님, 김건희 게임하자 성열아, 윤석열 뭐 계엄? <laughs> 게임하자 했는데 계엄을 했다. 다음날 윤석열 뭐 내가 뭐를 했다고? 이렇게 감사합니다. 트리님, 대구인데 내일 집회하러 서울 갑니다.
와.
꾸릉꾸릉님, 오로지 우리는 이재명 하셨고요. 구자영님, 석열이 장모와 처남 그리고 건희도 출국 금지시켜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 달 안에 다 감옥 갑니다. 다. 얘들. 그냥 국정농단 세력이잖아요. 반국가 세력이고.
그럼 제 재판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하. 예정대로 됩니다.
재판을 받으셔야죠. <laughs>
예정대로 됩니다. 네. 자, 여기까지 1부 마치겠습니다.